음, 게임에서 아무 소리가 안 나는데 말이지. Shift 팔십칠은 가상의 게임으로 일부 플레이어들이 긴가하고 어쩌고저쩌고. 소리 조절은 따로 또 안 해도 될라나? 설정, 조준점 표시, 뭐 표시하고. 그러면 앉기 전환? 토글식이라는 건가? 뭔 소리지? 부드러운 시야 회전, 포부값, 뭐 냅두고, 키보드 감도는 들어가서 바꾸고, 걷기 상호작용, 앉기 달리기, 일회사항 보고, 그래픽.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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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버려. 수직 동기화 끄고, 프레임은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뭐지? 뭐가 다른 거지? 초당 프레임이랑 이거랑. 아, 내, 내 거 맞추는 건가 그냥? 일단 오케이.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Shift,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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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ft 팔십칠. 흔하게, 아, 이거 생각보다 소리 크네.
Hi, I'm your
흔하게 보이는 거시기 뭐여? 팔 분 출구류 게임입니다.
supervisor for this shift. Your job is
감도가 상당히 빠르구만. 일.
easy. Navigate
너무 느려. 일 점 오.
through the presented environment and memorize it well. You will traverse
좀 별론디? 아니, 섬세하게 깎는 게 없네. 그리고 이거, 이거 뭐임? 이거 부드러운 전환을 꺼야 되나? 기다려봐. 게임. 부드럽긴 뭐가 부드러워. 한 번도 안 부드러워.
alternate versions of the respective environment subsequently.
어, 그렇지. 이래야 좀, 좀 이런 편이어야지.
Your task today is to spot any deviation.
근데 이건 좀 빠른데. 점 일 단위로 못 바꾸나? 나 글을 못 읽었는데 뭐였지? 이 맵을 외워가지고 가는 건가? 모르겠어. 응? 사람이다. 어두엉. 어? Out of order 소리. 간다. 근데 뭐, 뭐, 뭐요? 위로. 아, 엘리베이터까지 가가지고 맞으면 위로 가는 거고 틀리면 아래로 가는 건가?
띵.
If you're confident that the environment contains an anomaly, use your device to report it.
환경에서 이래 상황이 목격될 시 장치를 사용해 보고하세요.
Pay close attention. An eye for detail is important. And that should cover everything. Have a nice shift.
꾹. 뭐야? 이거 내가 파, 어? 보고 완료. 이러고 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가면 되나? 일 층, 이 층. 아, 보고를 하고 들어가면은 처리가 되는 거구나. 웽, 이래 상황이에요. 존나 어두워. 도망. 문 닫아줘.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거야? 무슨 내 뇌에 울려 퍼지는 것 같은데? 앞이 안 보여. 어디야 여기? 여기서 이쪽인데? 아닌데? 뭐 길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구나. 어, 안 눌렸는데도 열려. 알아서. 목소리가 들려요. 준내 이래상. 아, 이거 상호작용은 좌클릭이지? 자꾸 습관적으로 이를 누르게 되네. 그러지요? 그치, 이렇게 조용해야지. 육안으로 바뀌는 거는 체크를 안 해놔가지고 모르겠네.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원래 이렇게 깜빡거렸나? 또 뭔가 머릿속에서 뭔가 울려 퍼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이것은 이상현상일까?
멀쩡히 앉아있고. 없는 것 같은데? 등이 좀 깜빡거리나? 가. 띵. 와우. 이거 뭐죠? 저 시프트 끝낸 겁니까? 문. 아, 이렇게 미는 거네.
This is a new environment.
새로운 환경입니다. 기초적 스캔을 준비하고 자세히 기억하세요.
Prepare for a baseline scan and memorize every detail. Alternate states are likely to occur. Stay sharp and report any anomalies.
티비가 이렇게 지나다니고, 어, 상자. 이런 이름이 바뀌진 않겠지? 철이 네 개, 파란 거, 뒤쪽에도 파란 거, 의자 하나 있고, 선반 있고, 이 뒤에가 깜빡거리고, 삼각형이 있고, 어두워. 안 보여. 빨간색으로 십 정도가 써여있는 것 같고, 검은 가방, 여기는 빈 곳, 선반에 파랑 빨강 뭐시기 저시기, 치지직 소리, exit가 여기고, 여기 티비가 놓여있고, 여기에는 박스 포장돼가지고 나가고, 뭐 이 정도면 되겠지? 출발. 티비 움직이는 게 빠른데? 이거 아까 이 정도 속도 아니었는데? 이래상 이거 이렇게 빠르지 않았어. 아닌가? Exit. 띵. 그러지? 저쪽은 안 봤었는데? 막 뭐가 막 깜빡, 아니 뭐, 뭐야 이거 뭐 날라다니는데? 야, 저거 저 저 뭐 뭐 기어다닌다 야. 이래상 이래상. 도망강. 그래서 뭐임? 나한테 온다. 천천히. 철 다섯 개, 네, 아니 네 개, 파란 거 저쪽에도 있고. 어, 위는 안 봤는데? 어? 문 열리는 소리 나는데?
음, 아무것도 없는 선반에 파란, 빨강, 노랑. 여기 철가방 있고, 여기 티비 있고, 이쪽에 빨간색 포장, 티비 뭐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뭐 선, 아까 혹시 그 문 열린 소리 난 것 때문에? 이거 티비가 원래 이랬었나? 이런 티비였나? 음, 치식 소리 나고. 포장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여기는 원본인가? 여기는 원본이구나. 아, 문이 안 열려, 씨. 어, 저기 뭐 있... 어? 여기 뭔가 있어. 풀떼기가 자랐어. 원래 풀은 자라지 않았었는데. 문, 아유 참. 뭐야 이거. 스테인드 글라스가 들어오는데? 존나 이상현상. 갑자기 분위기 성당. 아이, 나와라. 아, 문 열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 이씨. 의자 있고 파란색이 있고 여기 선반 있고 판때기 있고, 여기 보면은 딱히 뭐 변동 없고. 저기 문 열리는 소리가 또 났는데? 원래 나는 건가? 가봐 그럼. 어? 어? 계속 나는데? 이거 이상현상인지 한번 체크를. 아니네? 원래 나는 거네? 음... 음... 일단 여기 이상이 없는 것 같고. 어? 여기 벽이 바뀌었어. 좀, 좀 이런 벽 아니었던 것 같은데?
원래 이런 벽돌벽이었는데 이런 스타일 약간 철벽? 아무튼 그랬는데 바뀌었어. 그르디오. 여긴 이상 없는 것 같고 저기는 원래 저랬나? 음... 원래 저기 책이 있었나? 팔레트가 이렇게 있었고? 왠지 아까 안, 안 봤던 데라 좀 어색하긴 한데 선이 좀 끊어져 있었나 여기도 원래? 저기 상자, 상자, 상자랜다. 수, 수, 수납 공간? 서랍 같은 건 원래 있었나? 이건 원래 놨던 숲이고. 가봐? 멀쩡하네. 오니 이게 무시람? 어, 아이씨 프레임. 뭐지? 가스 그릇 뭐시기 저시기. 일로 따라가야 되나? 안 낀 컨트롤. 안 가지네. 일로 가야겠다. 여긴 뭔가요? 아, 이상 보고 가 안돼. 아, 아, 씨, 뭐야 이거.
Okay, last area for today. Again, observe and analyze.
마지막 구역입니다. 여기도 관찰하고 분석하세요. 데이터가 깔끔할수록 정리도 빠릅니다.
The cleaner the data, the earlier we can wrap it up.
비가 온다. 제가 이 게임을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거를 평을 봤을 때 갑툭튀가 있었걸랑요? 여긴가 보다. 뭐 어떤 여기 구역을 한번 보라는 건가? 이 주유소가 감시 구역인 거야? 야, 이거 어두워가지고 변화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외부, 이, 이런 외부의 가스통 이런 게 변화하기도 하나? 오토바이 이거 한번 변할 것 같긴 하고. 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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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차고, 기름, 지지, 지지 기름, 가스, 가, 가스? 응, 가스. 지지 가스. 전부 다 빵이고.
그리고 안쪽에 아우씨, 시점 돌아가는 게 왜 이렇게 답답해. 여기는 세 개짜리 어긋난 기름통, 여기는 반듯한 기름통, 상자 세 개, 노란 테이프, 투명 테이프, 갈색 테이프, 그리고 음료 박스 두 개 있고, 여기 뭐 젤리 같은 거 대충 팔고 있고, 계산대 선풍기, 여기도 박스 두 개, 아이스, crystal clear ice 있고, 아이스 cold 둘, 뭐, 뭐, 뭐. 아무튼 있고, 통조림 여섯 개랑 페인트 세 개, 그리고 이쪽에 상자 넣어져 있고, 어, 이거까지 외워야 되나? 아무튼 계산기, 라이온이랑 타이어, 그리고 이건 뭐지? 아무튼 뼈. 벌써부터 저희가 바꿔 보여, 바뀌어 보였는데? 원래 이랬나? 원래 천둥이 저렇게 거세게 쳤었나? 아니야, 벼락은, 벼락은 안 쳤던 것 같은데? 비는 왔지만 벼락까지는 안 쳤었어. 근데 이거 표시 어디, 어디 됨? 아, 여기 있다. 차고, 타이어, 가스, 자판기, 오일, 지지가스, 빵빵빵, 지지가스, 빵빵빵. 오, 오토바이가 파란색이었는데? 원래 여기 담배 그것도 있었나? 여긴 안 봐서 모르겠네. 음, 여기도, 여기 담배도 있다. 오케이. 하나 더 알았어. 딸깍. 여기가 이걸로 막혔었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해. 뭔가 소리가 아까보다 더 불온해진 것 같은데. 여긴 뭐 굳이 변한 건 없는 것 같고. 어, 이거 봐. 소리가 아까랑 다른데?
차고, 타이어, 오일. 다른 것 같아. 이거 보고 해야겠다. 여기가 다르네. 아닌, 아닌데? 도망가. 이 더운 날에 공포게임을 하면 좀 시원한 감각을 느낄까 싶었는데 땀샘이 더 열리는 것 같아. 근데 이 소리는 그대로 나네? 그럼 아까는 좀 운빨이었던 거야? 원래 났던 소리였어? 와, 아다리, 아다리 미쳤다. 원래 여기 오일이 이렇게 쌓여 있었나? 숫자 한 번씩들만 더 봐야겠다. 빵빵빵 빵빵빵. 오토바이. 안쪽 소리는 이랬나? 여기는 원래 이거고. 크리스탈 베어 여섯 개, 세 개. 담배 있고. 라이언, 타이어, 빛의 손. 맞는 것 같다. 나 틀렸어요? 아니 뭐 뭐 어디 변화가 있었는데? 빵빵빵. 아, 여긴 여긴 변화 없음. 여긴 변화 없어가지고 확인해봐야 돼. 그리고 아까 그 브금은 원래 그랬고 이상현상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게임 진행되면서 난 소린가 보다. 여기를 똑바로 확인을 안 하긴 했었어. 자판기 있는 것만 보고. 이 항목도 봐야 되는 건가? 여기 써있는 글자라던가? 여기는 정말 변화가 없지 않나? 실외기 여섯 개, 세 개. 여기도 보고 이것도 봤었지. 함함.
오토바이 파란색, 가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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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판기, 아우도 보호서. 아, 원래 이거 안 쌓여 있구나. 아, 아, 그러네. 아닌가? 이게 이상현상인가? 그대로 가보면 뭐 알겠지? 따란. 아, 아, 기름통이 맞았었네. 원래 이렇게 쌓여있었나 한번 생각은 했었는데 그게 안 쌓여있을 줄은 몰랐지. 어? 어? 좀 붉, 붉은가? 빰빰빰 빰빰빰 영영영 영영영. 사실 외부가 바뀔 일은 없지 않을까? 이 펜스 바깥은? 여기 사람이 있었나? 있었던가? 빰빰빰. 어? 잠깐만. 아, 맞네. 기름, 오토바이 파란색 그대로인 것 같고, 아이스, 냉장고 여섯 개, 세 개, 담배, 박스, 자판기, 자판기, 계산기. 사람은 원래 있었다. 파이어 호스 릴. 파란색이야. 어, 소리가 불어대죠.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원래 기울었나? 아, 천장은 모르겠네. 아, 이런 느낌이었나? 이게 직선이었나? 이렇게 튀, 튀는 게 아니라 휘었었나? 사람 그대로 있고, 가스 빵빵빵, 자판기 그대로인 것 같고, 기름 그대로 빵빵빵. 여기가 비어있어. 아, 저건 원래 휘어있나 보다. 오케이.
다섯 번째. 아, 나가기 싫다. 음, 파란색 가스 빵빵빵 빵빵빵. 여기 이거 있고 빵빵빵. 기름통 많지 않고 빵빵빵. Out of order 소리. 기름통, 바퀴, 사람. 오, 풀이 자라 있어요. 문이 씨. 아, 아, 시 프레임. 뭐야, 불 꺼졌어. 깬 겁니까? 오, 붉은 문, 지옥문이다. 아, 빛이여. 아니, 낯선 천장이다. 여긴 어디지? 여기가 어디요?
Good job. That's your shift. We'll pick it up from here tomorrow.
나머지는 내일 저희가 맞죠? 좋은 밤 되시길.
Have a good night.
밤이요? 뭐지, 퇴근인가? 어? 어? 나 깼어? 쩐다. 크레딧. 아, 나. 발견한 일일사항이 육십육 개 중에 열네 개. 첫 번째 한 번 했겠, 첫 번째 스테이지 한 번 했겠고, 두 번째 스테이지 한 번 틀렸었고, 세 번째 스테이지 한 번 틀렸었고, 라운드당 한 네 개씩? 음, 다른 anomaly들이 뭐가 있나 궁금하긴 한데, 이게 그, 그, 그거, 그거던데. 아노말리 발견 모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그 뭐라 그러지? 원래대로? 어. 그냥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서 이상현상을 발견하려면은 그러니까 약간 노가 노가다식이라고 하는 게 맞겠지? 그렇게 가차식으로 찾아내야 돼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공략을 보시길. 전 그냥 빠스런. 근데 뭐 나름대로 아노말리들 잘 보였었어. 음, 좋았다.